여러분들의 힘찬 박수가 필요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자, 이어서 가수 나혜진님의 축하 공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살다가 보면 힘든 날도 있겠지. 두 번쯤은 유턴도 할 수 있잖아. 버티다 보면 좋은 날도 오겠지. 오늘도 웃어넘기자.
It's okay.
늦어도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자, 지금부터 2024 전국 척수장애인 축제대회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개회를 선언합니다.
와, 예. 그러면 계속해서 감사패 전달 순서가 있겠습니다. 전라남도의회 경제관광문화위원회 의원 한준호, 감사패 국제라이온스협회 3호 복합지구 총재협의회 의장 윤정호, 감사패 전라남도 물리치료사협회 협회장 박성남, 감사패 국제라이온스협회 35-D3 지구 순천 삼산 MJF 라이온스클럽 회장 조윤석, 감사패 농업회사법인 쌍짓길 전통식품 대표 김혜옥, 감사패 순천 예선요양병원의 간호과장 곽오주, 주식회사 ENF 대표이사 박창수.
존경하는 선수 여러분, 그리고 가족, 또 내빈 여러분, 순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노관규 시장님께서 서울 출장으로 부득이 참석하지 못한 점에 대해 양해를 부탁드리고 시장님의 특별한 애정과 격려의 마음을 대신 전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순천은 언제나 여러분을 따뜻하게 맞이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늘 우리 척수장애인들의 복지 증진을 위한 열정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한국척수장애인협회 정진한 중앙회장님께서 대회사를 전해주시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제14회 전국 척수장애인 어울림 한마당 대회에 참석해 주신 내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24년은 한국척수장애인협회가 창립 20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이기도 합니다. 협회 20주년의 의미를 되새기며 대회 기간 동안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나눔으로써 진정한 화합과 발전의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모두 화합해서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 전해주셨습니다.
2024년 전국 척수장애인 어울림 한마당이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척수장애인 여러분과 가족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운동하기 좋은 가을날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에서 전국 척수장애인 축제대회 제14회 어울림 한마당이 성황리에 개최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24년도 척수장애인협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척수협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수도 척수장애인의 권익 증진을 위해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서미화입니다. 척수장애인 어울림 체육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심판 및 선수 대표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 2024 전국 척수장애인 축제대회 제14회 어울림 한마당에 참가한 심판 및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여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4년 10월 16일 심판대표 임행성.
선수대표 안안삼.
네, 선서문을 회장님께 전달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자, 세 분 기념 촬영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의자는 거기 그냥 두시면 저희가 쓸게요.
좋아! 좋아! 8점 이기고 있어 지금.
잘했어, 잘했어.
아, 이거
점수가 더블이래.
굉장히 다행인데 원래는 출근 못하실 뻔했는데 다행이네요.
시작할 예정입니다. 선수분들만 남으시고요. 나머지 보호자분들이나 다른 분들께서는
가장 많은 22개 팀이 참가한 슐런 종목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슐런 공동 3위 경남 A팀, 어울림 한마당 슐런 공동 3위의 대구 B팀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슐런 종목 2위의 제주 A팀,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슐런 종목 1위 경남 B팀. 하나, 둘, 셋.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슐런 종목의 MVP 경남 B팀의 윤창구님 축하드립니다. 한마당 한궁 종목 공동 3위 경북 B팀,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공동 3위 한궁 종목의 3위의 대구 B팀 축하드립니다. 2위의 충북 B팀 축하드립니다. 1위의 대구 A팀 축하드립니다. 셋, 멋진 미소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한궁 종목의 MVP는 대구 A팀의 이승호님. 네, 먼저 공동 3위의 경기 A팀에게 탁구 종목의 공동 3위 대구협회 탁구 종목 2위 경남 B팀 축하 탁구 종목 1위의 전남 A팀. 하나, 둘, 셋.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탁구 종목 MVP 전남 A팀의 장철환님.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배드민턴 종목 공동 3위의 전남협회 전북협회 축하드립니다. 한마당 배드민턴 종목 2위의 경남협회 축하드립니다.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배드민턴 종목 1위의 대구협회 축하드립니다. 네, 자, 앞에 있는 카메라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배드민턴 종목 MVP의 이상태님, 제14회 어울림 한마당에서 모범협회로 훌륭하게 활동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스마트 드라이브 한 대를 함께 수여해 드렸습니다.
네, 2024년 전국 척수장애인 축제대회 제14회 어울림 한마당 최우수협회로 대구광역시협회 많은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와 축하를 전합니다.
좀 주최자의 농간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전남 권동주님.
나오십시오. 직접 회장님께서 바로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우리 전남 관계자분이 뽑으셨다면 선물을 수고하신 모든 선수 여러분들께 감사와 격려를 전합니다.